오늘은 정독 기반의 영어독서토론 수업이 왜 가장 좋은 영어 공부 방법인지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독 기반의 영어독서 토론이 가장 좋은 첫 번째 이유는 새로운 단어와 표현을 배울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왜 그럴까요? 어떤 사람은 단어를 외워야 한다고 합니다. 이 말은 과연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말일까요? 단순하게 개인의 경험에 의존해서 하는 말은 아닐까요? 그럼 기억이 무엇인지 과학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의 문제에 대하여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의 경험인 첫 키스의 기억은 오랫동안 유지가 되는데 열심히 공부한 수학 공식은 기억이 잘 나지 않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하버드의 제레드 쿠니 호바스 교수는 기억의 형성 과정은 다음의 삼 단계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암호화입니다. 암호화는 외부의 정보가 뇌에 저장할 수 있는 정보로 변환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저장입니다. 저장은 정보는 반드시 뇌에 기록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회수입니다. 정보는 뇌에서 반드시 다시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억의 형성 과정에서 지속적인 기억을 만들기 위해서는 회수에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회수에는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리뷰입니다. 리뷰는 외부적 요인으로 기억을 다시 떠올려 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공부한 것을 반복하여 또 공부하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인식입니다. 인식은 어떤 단서를 가지고 기억을 찾아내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객관식 문제를 들 수 있습니다. 객관식 문제의 예를 들면 필리핀의 수도는 어디인가라는 문제를 내고서 힌트로 일 번 세부, 이 번 마닐라, 삼 번 호치민, 사 번 방콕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힌트를 보고 기억을 다시 떠올리는 것을 말합니다. 세 번째는 회상입니다. 회상은 외부적인 요인 없이 스스로 자신의 기억을 되살리는 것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강력한 기억의 회수 방법은 바로 회상 또는 리콜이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이 인식이고 가장 효율이 떨어지는 방법이 바로 리뷰입니다. 학생들이 보통 공부하는 방식이 바로 리뷰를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외운다는 것은 리뷰를 한다는 것이고 가장 효과가 떨어지는 방법인 것입니다. 따라서 과학적으로 보면 단순히 외우는 것은 단기 기억에만 도움을 줄 뿐입니다. 장기 기억으로 이어지려면 지속적인 기억의 회수가 필요합니다. 그럼 어떤 공부 방식이 지속적인 기억의 회수를 하는 방식일까요? 바로 정독 기반의 독서토론 수업이 가장 강력한 기억의 회수 방식을 사용하는 공부 방식인 것입니다. 첫 번째로 정독이란 말은 모르는 단어는 찾아서 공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르는 단어를 그냥 지나치고 다시 아무리 많이 만나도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공부한 단어를 계속 만나야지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다독형 독서토론 수업은 좋지 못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책을 읽으면서 만났던 단어를 반복적으로 만날 수 있는 것은 기억의 회수 방식에서 인식에 해당이 됩니다. 두 번째로 강력한 기억의 회수 방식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책에 대하여 토론을 한다는 것은 책에서 만났던 단어와 표현을 능동적으로 기억을 회수하는 회상이라는 가장 강력한 기억의 회수 방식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정독 기반의 영어 독서 토론 수업은 가장 강력한 기억의 회수 방법을 사용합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정독 기반의 영어 독서 토론 수업을 통하여 언어의 구사 능력을 높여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수한 언어 구사 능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다양한 표현을 사용하여 체계적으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정독 기반의 영어 독서 토론 수업에서는 책에서 만난 새로운 단어나 표현을 사용해 볼 수 있으며 책으로 배운 다양한 스토리텔링을 연습해 볼 수 있습니다. 정독 기반의 영어 독서 토론 수업이 좋은 이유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다양한 단어와 표현을 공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두 번째, 언어 구사 능력을 높여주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오늘은 과학적으로 정독 기반의 영어 독서 토론 수업이 왜 좋은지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좋은 영어 공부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